안녕하세요. 재봉의뢰입니다. 오늘의 의뢰는 강아지 배변봉투 주머니입니다. 저희는 강아지 얼굴로 주머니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시바견의 얼굴을 만들기 위해 간단하게 스케치해봤고요. 봉투 넣는 곳은 뒤통수에, 봉투 꺼내는 부분은 턱에 만들어 주겠습니다. 스케치를 보고 사이즈에 맞춰 패턴을 만들었어요. 눈, 코, 흰털 부분까지 모두 따로 패턴으로 그려서 잘라주었습니다. 전체적인 얼굴은 누비 원단을 사용할 거고 작은 부분은 펠트 원단을 이용할게요. 이제 패턴을 그리고 시접을 조금 두고 잘라줍니다. 얼굴은 베이지색과 흰색이 함께 있기 때문에 두 원단을 재봉해서 연결해줍니다. 곡선이 들어가 있어서 주의해서 박아줄게요. 이렇게 두 원단이 연결되었습니다. 뒷판은 지퍼를 넣어줄 거라서 반으로 잘라줄게요. 지퍼 달아줄 곳은 오버록 쳐주었습니다. 지퍼를 맞춰 달아줍니다. 반대쪽도 달아줄게요. 필요 없는 지퍼 부분은 잘라줍니다. 이제 얼굴을 만들 건데요. 펠트로 귀, 눈썹, 눈, 코와 입을 잘라주었습니다. 코와 입은 함께 연결해서 잘라주는 게 재봉하기에 좋답니다. 준비한 펠트 원단을 얼굴에 맞춰 잘 박아줍니다. 재봉틀로 재봉하기 어렵다면 손바느질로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앞판, 뒷판 연결할게요. 트임 부분은 오버록 쳐주고 한번 말아 박아 주셔야 돼요. 앞판과 뒷판을 맞춰놓고 박음질 해주면 되고요. 머리 위쪽에 고리를 잊지 말고 넣어서 함께 재봉해주세요. 저희는 두꺼운 원단을 사용해서 트임 부분 양옆이 두꺼워져서 손바느질로 꼼꼼히 마무리 해주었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귀여운 시바견 얼굴의 배변봉투 주머니입니다. 배변 봉투를 넣을 때는 지퍼를 열어서 넣으시면 되고요. 턱 밑으로 트임이 있어서 배변 봉투를 편하게 꺼내실 수 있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